지난 오 년 동안 가요무대 진해성은 마침내 밝혀진 비밀병을 숨겼습니다. 눈물로 가득 찬 김동건은 이 모든 시간 동안 어떻게 이겨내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형제 진성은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으며 평생 돌봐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해성의 건강 상태에 대한 소식이 퍼지자 그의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 큰 우려가 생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가 현재 위태로운 상태에 있으며 서울대병원을 자주 방문하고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의 매니저이자 선배 황영훈에 따르면 진해성의 건강은 음악 경력에 대한 끊임없는 헌신으로 인해 악화되었습니다. 바쁜 일정과 아침 식사를 자주 거르는 것이 그의 몸을 약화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진해성의 건강 상태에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의 회복을 진심으로 바라보며 그의 건강을 우선시할 것을 촉구합니다. 진해성은 소울풀한 목소리와 수많은 히트곡으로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중 하나입니다. 그는 진지함과 열정으로 가득한 작업에 힘입어 고품질의 음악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러나 일의 요구와 압박은 그의 건강에 영향을 미쳤으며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다른 예술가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진해성의 건강의 중요성은 과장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의 작업 효율성과 탁월한 공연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팬들과 대중들은 열심히 그가 자신을 잘 돌봐서 건강을 우선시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가 새로운 에너지와 재능으로 무대에 돌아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진해성은 팬들과 대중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믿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를 응원하기 위해 사랑과 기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소식은 그에 대한 사람들의 깊은 연결과 애정을 강조하며 더 큰 관심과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진해성의 건강 상태에 대한 업데이트를 기다리며 우리는 긍정적인 소식과 그의 상태의 큰 개선을 바라고 있습니다. 이는 가장 빛나는 스타들조차도 무대 뒤에서 도전과 투쟁을 겪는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진해성이 이 어려운 여정을 건너가는 동안 우리 모두가 그에게 건강과 격려의 말을 보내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엔터테인먼트 산업 뉴스를 받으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저희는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하고